사명대사 오도송. 일태공간. 무진장. 적지 무취유 무성. 지금 청설, 하번문. 운제 청천 수제병. 이고 약산 유엄. 련독신영. 사학형. 천주 송아. 양암경. 아래문도. 무여설. 운제 정천 수제병. 욕보 동양선계 정약. 시과 실기 추회 하급. 박학 어문 약지 이래. 고맙고 어자시. 인무 원려 난성대업. 인무 원려 필요 근우. 결리사의 견위 수명. 위곡 헌신 군인 본분. 국가 안위 노심초사. 백인당 중유태화. 곡강. 길. 두보. 일편합 감각준. 풍표 만점 정수인. 차간욕진, 화경안. 막염상 다주입순. 강상소당. 소비취. 원변 고총 와길인. 세추 물리수행락. 하용부 명반차신. 반차. 신. 기, 곡강. 조회일, 일전춘의. 매일 강두 진취귀. 주체, 심상 행청요, 인생 칠십구레이. 천화협접 심심한. 점수 청정 관관비. 전어 풍광 공유전. 잠시 상상 막상의.